영상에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글입니다. 아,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서울에 사시는 아, 육십팔 년생 여성분이십니다. 이분은 아직 육십이 되기 전임에도 불구하고 음, 예전에 결혼 생활이 참 마치 어디 드라마에서나 볼 법한 그런 힘든 어떤 과정을 겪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열심히 일을 하셨고 또 아주 여러 가지 취미라든지 배움에도 열심히 하셨고 그래서 몸도 건강, 마음도 건강 참 대단한 분이십니다. 이분이 만나고자 하는 분도 뭔가 나 자신만 하는 어떤 이기주의적 성격보다는 어, 크게 남에게 해주지는 못하더라도 그래도 마음이라도 남을 돕고 뭔가 남을 좀 돌아보며 살려고 하는 좀 그런 너그러움이 있는 음, 그런 남성분을 좀 만나고 싶다. 이렇게 아, 삶의 가치 기준이 좀 비슷한 음, 그런 분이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서울 사신다고요?
네네.
음, 육십팔 년생이시면 아직 젊으신데요.
젊다고 하면 젊을 수도 있고 뭐 같이 뭐 익어 가는 거죠, 뭐 이제.
<laughs> 육십팔 년생이면 지금 이제 여덟이에요, 일곱이에요?
이 우리 나이로는 여덟인가?
여덟인가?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만으로 따지면 쉰여덟 아닌가요?
<laughs> 그러니까 뭐 그런가 봐요.
그죠?
모르겠어요.
아, 이게 나이가 들면 자꾸 한두 살이 왔다 갔다 해요. 그죠?
<laughs> 나이를 크게 중요하게 생각 안 하니까요.
예, 헷갈려요, 저도.
그냥 지는
그, 그래서 그런가 봐요. 의미가 없어서 그런가 봐.
네. <laughs>
뭐, 뭐 한두 살 어리다고 뭐 누가 어떻게 해, 해주지도 않고.
네. 그렇죠. 이제 뭐 나이가 크게 뭐 의미 있는 저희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어, 한두 살 많다고 또 뭐 누가 뭐라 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네.
예, 이게 좀 그래요. 보면 저도.
네.
음. 그 올- 혼자 오래 사셨어요?
네.
아. 그
애 아빠가 하도 도박을 해서 도박을 도저히 못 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자꾸 빚을 지니까 이혼하고 나니까 그냥 차라리 그냥 제가 제가 벌어서 제가 저 앞가림만 하면 되니까.
그래요.
근데 같이 사니까 자꾸 빚을 지니까는 얘하고 같이 살 수가 없, 없는 거예요, 도저히.
음. 아유.
원래 큰 애가 있었는데 큰 애 잃었어요. 아무튼 얘기 말씀하려면 길지만.
아. 음.
그래가지고 그 큰 애 잃은 그 보상이 나왔었거든요.
아, 예.
이게 우리가 이제 뭐 이렇게 아무튼 소송을 걸어서 이제 그 그래 나왔는데 그거를 또 말아먹는 거예요.
어. 아이고야.
그래서 아니 지금 이- 얘 동생이라도 잘 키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돈 나온 걸로.
그 아이고.
근데 또 그걸 정신 못 차리고 또 말아먹 그거 도박을 해서 나, 말아먹은 거 보고 내가 당신 도저히 구제불능이구나.
야.
내가 이제 애 봐서 도- 웬만하면 참고 살려고 큰애 때도 막 그랬는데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그냥 이혼을 했죠.
음. 아니 그 애 잃어서 받은 보상금을 노름으로 날렸다고요?
그러니까요. 그게 이제 너무 진짜 그래서 내가 제 이혼도 안 해주려고 하는 걸 제가 막 끝까지 막 이혼, 이혼 기어코 하겠다고 하면 막 때리기도 하더라고.
아이고야 이건 음.
그때는 또 눈탱이 반탱이 되고 했는데 그래서 이제 일일이에 내가 신고를 해가지고 이제 그 현장을 봐가지고 이제 합의 안 해주 저기 이혼만 안 해주면 내가 합의를 안 해주겠다 했지.
아이고. 아. 아 그렇 아.
이혼만 해주면은 내가 묻지를 않겠다. 문제 삼지 않겠다. 뭐 받을 것도 말 것도 없으니까 위자료 그거고 다 가지고 <laughs> 그래서 제발 이혼만 해, 해달라.
그렇게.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내가 했더니 처음에 애를 놓고 가라고 하더라고요.
음.
나중에 애를 그래 당신 키워 하고 했는데 보나마나 못 키울 거 알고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일 년도 안 돼서 못 키우겠다 데리고 왔더라고요.
뭐 그렇지, 그렇 아. 그 그 그럼 그 애가 몇 살 때 그때가?
네. 그때 우리 애가 그러니까 음, 한 두 살 때?
아이고 애기 때구나.
두세 살 때?
어 애기 때.
네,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좀 이제 <clears throat> 별거를 한창 하다가 이제 사실상 이게 이혼 서류 한 거는 한 삼 년 뒤에 했던 것 같아요.
음. 아 몇 년 후에.
네.
아이고 진짜 고생 많이 하셨네요. 어떻게 이렇게 그렇게 운이 없게 그런 사람을 만났어요 그래.
그래서 그랬지. 그때 결혼 안 해준다 하니까 안 한다고 했더니 그렇게 막 해달라고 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아이고. 아이. 결혼해 달라고 사정해서.
그래서 얘기하려는데 네. 안 해주면 약 먹고 죽는다고
아. 그냥 죽으라고 하지 그냥.
죽으라고 했죠. 맨 처음에는. 그랬더니 진짜로 죽으려고 산으로 가는 거예요.
아유 그냥 놔뒀어야 되는데.
이 아니 그 박카스병 같은 거에 이렇게 뭐 초록 검은 색깔 비슷한 진한 초록색 이런 걸 농약이래요.
네.
타와가지고 잠바 주머니 양쪽에다가 이렇게 갖고 와가지고 그냥 결혼 안 해주면 죽는다고.
아유 그게 그게 그
<laughs> 아니 처음에는 그냥 나는 모른다고 하다가 진짜로 막 산으로 가니까 혹시 또 저 사람 진짜로 나 때문에 죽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니까
어 그렇죠. 그렇지 또 거 무섭고 또 겁나지.
네, 그때 보면 막 뭐 실현당해서 뭐 자살한 사람 뭐 이런 가끔씩 나오고 하니까 내가 뭐라고 저 사람 또 진짜 죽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구제를 해줬더니 예,
음. 아휴. 아휴 그때 그때 그냥 올라가게 놔두면 그 사람 안 죽거든요. 근데 그걸 뭐 그거 알아 알았냐 알았나 그걸 뭐.
글쎄 아무튼 그 <laughs> 그때는 뭐 순수했으니까요.
음. 요즘에는 그게 그걸 보고 협박이래요, 협박. 그러니까 내가 뭐 "너 때문에 내가 죽겠다."
네.
뭐 이렇게 하면 "내가 죽겠다." 그걸 형사로 협박에 해당된대요, 그게.
아, 그렇게 해도.
예 예예. 왜냐하면 상대를 협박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맞아.
"너 내 말 안 들으면 어 너 내 말 안 들으면 나 죽는" 그러니까 뭐냐 우리는 남을 죽이는 것만 죽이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자기 자살은 스스로를 죽이는 거잖아요.
일종의 협박이죠. 맞아, 맞아. 맞아. 네.
그러니까 그것도 똑같은 거거든. 사람 죽이는 건 똑같은 거거든.
음. 네.
예예. 참 정말 아이고.
아무튼 그렇게 됐어요.
고생 많이 하셨구나.
네, 많이 했죠. 처음에 저기까지 빚까지 해놔가지고 그거 갚느라고 저, 저 빚까지 해놔가지고 뭐 신용불량 해가 해놔가지고 제가 그때 막 세 가지 일을 하고 그랬어요.
음. 그래요? 아이고 참. 어.
제가 자, 오토바이도 타니까 새벽에 우유 배달하고 또 여성 전용 찜질방하고 또 화로구이 집에서 저녁 때 그거 하고 막 세 가지 그 빚 갚느라고.
아유 고생 많이 하셨 어. 아이고. 그래요? 아이고 참.
그리고 우리, 우리 애가 다 알죠.
애는 그럼 애 애 애 하나 데리고.
네.
아이고 애 키워가면서 그렇게 고생하셨구나.
음, 우리 애가 나름 열심히 또 살아서 우리 애도 취직하려고 하는데 인턴 뭐 지금 될 것 같다고 하는데 모르- 모르죠.
어. 아유 잘 키우셨네요. 그래도 그렇게 잘 키워 놓으니 보람은 있지 뭘.
그렇죠.
아유 이제 이제 진짜 애를 도와주는 길은 애가 신경 안 쓰게 딱 누구 하나 딱 만나 가지고 애 예 그러면 좋은데.
네, 그러니까 음, 우리 저는 시골 가서 사는 게 좀 꿈이거든요. 자연 속에서 이렇게 사는 게. 네, 그래서 지금도 주말 농장 지금 일 년에 얼마 내고 하는 그런 주말 농장이 아니고, 아, 그거 아니고, 지인이, 아니, 지인이 땅, 제가 그런 거 알아본다고 했더니, 뭘 돈 주고 그런 걸 하냐.
어. 어 예예예. 네. 아 그거 말고? 네. 네.
자기 땅 노는 거 있으니까 하려면 해라 해가지고, 거기다 이렇게, 이게 나무도 심고 막 이것저것 막 좀 해요.
어 어디 경- 경기도.
그러니까.
아니 지금 서울 사신다면서요.
<clears throat> 이 일산,
아 그쪽으로.
네. 제가 자전거를 좀 타거든요.
아.
자전거 타고 한 시간 반 정도 열심히 달려가면은,
아. 어 서울에서 집에서요?
네.
오 야.
제가 자전거를 좀 타요. <laughs> 자전거 밴드 뭐, 네, 공유도 하고 했는데, 아무튼,
오. 그러시구나. 어 아유 아주 그냥 저 그 활동적으로 아주 건강하게 살고 계시네요.
네, 건강은 해요. <laughs>
어 아니 뭐 운동하시고 하는 분들은 또 마음도 건강하고 그렇지.
네,
어 참 그런 사연을 가지고 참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열심히 사셨네요. 아주 고생 많으셨네요.
네, 저, <laughs>
아 참말. 이게, 이게, 이게 저 육팔 년생이 겪어야 될 아이고 그런 사연인가 싶네.
음.
예. 이 무슨 드라마에서나 나올 일이지 그게.
<laughs> 우리 언니도 그래요.
아이고.
그래서 너 책을 써도 몇 권은 쓰겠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옛날 뭐 어 참 어떻게 그런 사람이 그렇게까지 그렇게 정신을 못 차리고 그렇게 살까?
사연이 좀 많아요, 아무튼.
지금은 뭘 뭐 하세요 그럼?
저는 사실 지금 시민연대라고
네. 아 그런 단체에서 일을 하신다고요?
네, 시민단체에서 일을 하는데 저는 이제 제가 뭐 전문 분야 전문 지식이 있어서 뭐 상담이나 이런 거 하는 건 아니고 거기서 뭐 회계 관리, 회원 관리 뭐 이렇게 우편 업무 뭐 이렇게 서류 서류 발송하고 받고 이런 것만.
아. 네. 음. 아 그러니까 아 시민단체에서 일을 하시는 거네요 그러니까.
네, 우리 뭐 그리고 새벽에는 또 저기 야쿠르트 지금도 투잡해요.
정말 좋은 일을 하고 계시네 보람 있고. 아. 아유 지금도?
새벽에. 예. <laughs> 시민단체니까 좀 어려워요.
<laughs> 아이고.
월급이 많진 않아요.
그러겠- 그러겠죠.
우리 총장님은 못 가져가실 때도 많고 직원들 먼저 주느라고.
음 아 그러겠지 시민단체가.
네. 그래가지고 제- 저도 제 입이라도 좀 줄이려고 그냥 새벽에 새벽에 딱 해주고 그냥 저기 출근하면 돼요.
아이고 참. 열심히 사시네요. 아 배달만 딱 하고 끝 이렇게.
네. 네.
알바로 좋네요 그러면.
네, 너무 좋더라고요, 알바 하기가.
어 참 열심히 사시는구나.
네. <laughs> 아, 그게 운동되고 좋아요.
아이고 그러다가 그렇- 그렇죠.
새벽에 이렇게 하는 게. 네.
네.
운동한다 생각하고 예, 새벽에 뛰어다니면서 하면은 진짜 실제로 좋아졌어요, 건강도 더.
그럼. 오.
네.
아우 열심히 사시는 분이구나. 아주 건강한 마음으로 정신이 아주 건강하신 분인데.
네.
<laughs> 응.
주변에서 조금 어, 인정도 받고 사랑받고 그래요.
아 그러니까요.
남녀 남녀 불문 <laughs> 조금 제가 예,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딱 들어보니까 아이고 참 참 열심히 사시고.
솔직히 소개해 주신다는 분도 많고 그랬거든요, 그전에.
근- 근데요. 근데.
아, 근데 제가 또 누군가 소개를 받는다는 것도 만약에 잘못됐거나 뭐 하면 또 그 사람하고 또 사이가 좀 그럴 수도 있고 또 네, 그래서 그냥 제가 저기 하겠다 하고 <laughs> 그래서 네.
아. 음. 아. 그러니까 요즘 보면은 주변에서 소개도 별로 안 해 주기도 하지만 해 준다 해도 그거 불편하고 부담스러워 하- 하- 하더라고.
네. 네, 좀 그렇더라고요, 저는. 네.
그렇지. 왜냐면 또 잘 되면 다행인데 이게 또 그 잘 되기가 어려 쉽지 않으니까 괜히 잘못되면 괜히 이게 눈치 보이고.
<clears throat> 네. 저는 이제 이제 아들도 졸업하고 했으니까 이제 음, 시골 가서 좀 이렇게 시골 쪽에 가서 좀 이렇게 마음의 짐도 내려놓고 조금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이제 작물 가꾸고 하면서 이렇게 살고 싶은 게 꿈이거든요.
음. 아. 음. 아 그러시구나.
네.
그러면 인제 뭐 시골 같은 데 가서 놀 수는 없으니 뭐 아까 말씀하- 하우스 농사가 됐든 특용 작물이 됐든 그런 거.
네네, 그런 거 좋아해요. 근데 저는 네, 뭐 게으른 편은 아니라서 저는 뭐든지 잘 뭐든지 잘해요.
어.
진짜 솔직히 저는.
어 아유. 아 들어보니 잘하실 것 잘하실 것 같아.
저는 네, 항상 뭐 뭐 뭘 해도 그냥 좀 잘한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음. 음.
제가 스키도 금방 배웠고 스키 스쿠버도 금방 배우고 예 그런 것도 네 자전거로 인연을 해서 이게 연결, 연결 돼 가지고 이렇게 배운 거예요.
음. 그래요? 아이고야, 뭐 못하는 게 없으시네. 어이구.
제가 막 돈이 많아서 뭐 그런 거 한 게 아니고 저렴한 비용으로 가르쳐 준다 해 가지고 네 그런 식으로 했는데 뭘 하든 운동도 그렇고 뭐 그냥 잘하는 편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자신이 생각했을 때.
와, 그렇구나.
네.
음.
<laughs> 일도 손도 빨라서 일도 잘하고
아이고 재- 재- 재주도 많으시고 뭐 못하는 게 없고 취미도 다양하고.
네. 아이고 제 자랑만 너무 많이 했네. <laughs>
<laughs> 아까 보니까 뭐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어떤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아 그냥 저는 좀 선하신 분 이렇게, 이렇게 나만 생각하고 내 가족만 생각하는 사람보다 저는 저를 많이 좋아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솔직히.
음. 네. 음.
좀 이기적인 사람은 저는 싫거든요. 저를 아무리 좋아해 주고 저한테 잘해 줘도.
아. 아.
그냥 좀 여- 예 주변 이웃도 좀 돌아볼 줄 알고 이렇게 좀 그런 마음의 여유가 있는 분. 그냥 예 내 가족 나 자신만 챙기고 막 뭐 그런 사람보다 음 좀 네 좀 좀 또 매너도 있고 좀 센스- 센스도 좀 있고.
아. 어. 아 그러시구나. 아 주변도 좀 돌아볼 줄 아는 분.
<laughs> 네네. 네.
아 그러니까 인제 뭐 그런 거는
어 뭔가 좀 사회에 좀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살고 싶거든요.
오.
뭐 제가 사회에 큰 뭐 역할은 못하더라도 예 쪼끔씩이라도 이렇게 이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라도 이렇게 가지면 그래도 뭐라도 도와드릴 수 있잖아요.
오. 네네.
그 네 그런 마음으로 살고 싶거든요.
그렇죠.
제 배우자 될 분도 그런 마음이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음. 아이 좋죠. 그런 그 이웃도 좀 한번 우리가 뭐 대단히 뭐를 하지는 못해도 그래도 뭔가 이렇게 마음 한번 쓰려고 하고 예 기회가 되면 뭐 봉사가 됐든 아니면 심지어 왜 그런 거 있잖아요.
<clears throat> 네. 네네. 네.
우리가 뭐 어려운 사람 있으면은 천 원짜리 만 원짜리 한번 이렇게 마음 낼 수 있는 그 뭐 그 정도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러니깐. 네네.
음. 아이고.
뭐 뭐 음 음식이나 뭐 농산물 하면 뭐 나눠 드- 드릴 수도 있고 베품할 수도 있고 네.
그러니까. 좀 내가 뭐 하- 예를 들어 시골 가서 살면서 예 하면 좀 나눠 먹을 수도 있고 아 좀 베풀 땐 베풀고.
뭐 시- 작물 심어서 네. 네. 네.
어 아유 아주 저 저 경험을 힘든 그 일을 많이 겪으셔서 그런가 아주 마음 씀씀이도 그 아주 너그러우십니다.
네.
그게 쉽지가 않은데.
음 네.
예 왜냐하면 음.
저는 막 진짜 솔직히 막 좋은 집 좋은 차 그런 건 관심 없거든요.
음.
저는 차에 대해서도 전혀 몰라요.
아.
누가 뭐 진짜 뭐 어떤 차가 좋은 차인지 뭔지 <laughs> 관심 없어서 남이 남이 내 친구가 뭐 좋은 집에 살든 좋은 차를 타든 관심 없어요, 저는.
어. 아 그래요?
그런 거보다도 그냥 소박하게 사는 게 좋고 네 욕심 없이 소박하게 어 참 뭐
아 그러셨구나. 음. 아유 진짜 그- 그런 분 좀 만나면 좋겠다. 딱 그렇게 서로 어 음.
네. 진짜 마음만 맞고 이렇게 뜻이 통하고 말이 통하고 이렇게 느낌이 통하고 그러시면은 그럼 나이는 별로 크게 상관 안 해요.
그래요. 아 나이는 크게 상관 안 하고.
뭐 열 살 뭐 그 정도까지도.
아 위 열 살도 상관이 없고 단지 인제 서로 삶의 가치 기준이 좀 비슷하고 어 뭔가 이렇게 나 막 나만 챙길 줄 알고 이런 사람보다는 뭔가 주변도 좀 이렇게 슬쩍 봐 가면서 함께 뭔가 마음을 낼 수 있는 아이고.
네네. 네네네. 네. 네. 음. 음 음. 네. 그런 돌아볼 줄 아는 마음의 여유가 좀 있으신
음. 아 분명히 그런 분이 있을 거예요. 아유 오늘 반가웠어요.
네. 감사합니다.
나중에 통화해요.
네. 수고하세요.